이제 육백오십 번 문제 보겠습니다. 항상 강조하지만 우리 친구들 C단계 또는 고난도 문제는 항상 중학교 과정이 꼭 필수로 들어간다는 거, 고일 과정에서 여러분 꼼꼼히 중학교 과정들을 상기시켜야 돼요. 보겠습니다. 오른쪽 그림같이 Y축을 축으로 하는 이차 함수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원점을 지나는, 공짜로 주어진 조건 없어. 원점을 지나는 직선 y는 지엑스의 교점의 x좌표, 여기서 스톱. 그렇죠. 교점의 x좌표는 그렇지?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 그렇지? 그때의 x의 실근을 말하지. 그래 안 그래? 여기서 스톱해야지. 스톱해야지. 교점의 x좌표는 우리 B단에서 늘 배웠던 거. 오케이? 그때 그러면 하나의 실근은 a 빼기 사. 그렇지? 또 다른 실근은 a 플러스 삼이 되는 거지. 교점의 x좌표가 a 빼기 사, a 플러스 삼이니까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는 영일 때의 실근과 같은 거지. 여기서 스톱해야죠. 자, 두 번째 방정식, 여기서부터가 C단계네. 절대값 에프엑스, 절대값 에프엑스와 지엑스의 절대값이 서로 같았을 때, 그때 서로 다른 서로 다른 모든 실근의 실근의 제곱의 합이 육십이래. 제곱의 합이 육십. 그때 A의 모든 실수 A의 곱을 구하라고 했지, 우리 친구들. 그럼 우리는 계속해서 뭘 고, 고민해야 될까? 이놈을 고민해야 되지. 이게 어떤 꼴인지 고민해야 돼. 그럼 선생님이 이렇게 한번 해보고 싶어. 예를 들어볼게. 뭔가 낯선 게 나오면 상수, 숫자를 대비해서 무엇을 의미하는가 한번 파악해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를 일이라고 해볼게, 우리 친구들. 일. 그러면 일의 절대값은, 그렇죠. 일의 절대값은, 오케이? 일의 절대값과 같죠. 또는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과 같지. 그래 안 그래? 만약 에프엑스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은 일의 절대값과 같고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과 같죠. 일의 절대값 일, 일의 절대값 일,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일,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일, 일의 절대값 일, 마이너스 일의 절대값 일이니까 어머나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서로 부호가 같, 같으면 성립하는 거죠. 또는 반대 부호면 성립하는 거잖아. 다시 한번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은 부호여도 성립하는 거고 반대 부호에도 성립한다는 거지. 아하, 이건 두 가지 경우죠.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같은 부호이면 이 식이 성립하고, 또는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반대 부호에도 성립한다는 거지. 이게 case by case, 이 경우와 이 경우를 봐야 되겠죠. 됐습니까? 이놈의 근과 이놈의 근, 그 근의 제곱의 합이 육십이라는 식을 도출해야 돼. 됐나요? 이제 연산이네. 보겠습니다.
왜 이렇게 나오는지 알겠지 우리 친구들? 음, 이것을 case by case. 어머나 세상에 항상 교점 x좌표는 는 영꼴. 그럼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죠. 이건 나왔잖아 여기. 그렇지. 그래서 이놈의 실근은 a 빼기 사, 그렇죠? a 플러스 삼이네. 됐니 우리 친구들? 이제 이거 하자. 이것은 이하가 항상 는 영꼴. 항상 근은 는 영꼴이잖아요. 방정식꼴이니까 에프엑스 플러스 지엑스는 영이지. 어머나 세상에 우리가 늘 익숙했던 꼴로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지. 그렇지? 이걸 실 고치자. 에프엑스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지엑스가 되겠지. 는 영. 이렇게 고쳐지겠죠? 그러면 이놈은 에프엑스와 마이너스 지엑스의 교점의 x좌표가 실근이 되겠지. 오케이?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마이너스 지엑스의 그래프의 교점이 x의 실근이 될 거 아니야. 그럼 이걸 좀 해석해야 되겠다. 그렇지 우리 친구들. 그럼 y는 지엑스잖아요. 그래 안 그래 친구들? 그래 아빠 그래 안 그래? 그럼 지엑스는 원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중학교 일 학년 가자. 원점을 지난다고 했으니까 y는 에이엑스 꼴이죠. 근데 에이에이 문자가 좀 헷갈리니까 선생님이 m이라고 할게 우리 친구들. 됐니? 어. 그러면 y는 지엑스인데 y는 마이너스 지엑스라는 것은 여기다 마이너스 붙인 거죠? 마이너스 엠엑스와 같지. 그래 안 그래? 어머나 세상에 x 대신 뭘 넣은 거니? 마이너스 x 넣은 거지. x 대신 마이너스 x 넣었어. 무슨 축 대칭? y축 대칭. 이놈의 y축 대칭이잖아. 이, 이 그래프의 y축 대칭은 여기죠 우리 친구들. 그래 안 그래? 이렇게 색깔이 이쁜 게 있나? 이렇게 그려지는 거지. 어, 똑같아 버리네. 쏘리. 똑같아 버려. 노란색으로 할까? 노란색. 이게 바로 y는 마이너스 지엑스의 그래프가 되겠지. 그놈의 교점이, 그놈의 교점이 바로, 바로 뭐가 되겠어 우리 친구들? 이놈의 실근이 되겠지. 그럼 대칭이니까 우리 친구들, 그렇지? 대칭이니까 어, 이놈, 이놈 같은 거지. 좀 그림 좀 이해했어야 돼. 대칭이니까. 얘가 a 플러스 삼이니까 부호 반대가 되겠지? 마이너스 a 빼기 삼이 되겠죠. 그래서 이놈의 실근은 마이너스 a 빼기 삼. 대칭이니까. 그 다음에 이놈은 그렇지? A 빼기 사의 대칭이지. 그렇지? 그럼 부호 반대. 마이너스 a 플러스 사가 되겠죠. 됐습니까 우리 친구들? 여가 마이너스 이면 얘가 이일 거 아니야. 그러니까 부호 반대로 적어줘야지. 그래서 이게 포인트였어. 그래서 실근 하나, 두식이 석삼, 너구리 네 개가 나오는 거야. 이게 포인트였네 우리 친구들. 첫 번째 포인트 이놈 case by case. 네, 마이너스 지엑스의 그래프는 x 대신 마이너스 x를 넣으니까 y축 대칭. 이거 이놈에서 이놈 y축 대칭으로. 그럼 대칭이니까 이놈과 이놈의 거리는 같은 거지. 뭐 이놈의 거리와 이놈의 거리는 같은 거지. 부호는 반대. 대칭이니까.
됐나요? 교점의 x좌표가 이놈의 실근과 같다는 거. 끝! 이제 연산합시다. 연산. 연산하면 a 빼기 사, a 빼기 사, a 빼기 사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a 플러스 삼의 제곱 더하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a 마이너스 삼이지. 그럼 이놈은 마이너스의 제곱은 a 플러스 삼이니까 이놈의 a 플러스 삼의 제곱과 같다. 그렇죠 친구들? 왜냐하면 이게 마이너스 a 플러스 삼이잖아. 이놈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제곱은 플러스잖아. 그렇지? 그 다음에 이놈도 마이너스로 묶으면, 오케이? 마이너스 묶으면 a 빼기 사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의 제곱은 플러스죠. A 빼기 사의 제곱과 같다. 어, 그럼 a 플러스 삼의 제곱도 두 개, a 마이너스 사의 제곱도 두 개니까 오케이, 하나씩 있으니 얘가 이로 묶으면 되겠죠. 그렇죠 우리 친구들? 됐나요? 이게 육십이라고 했어. 오케이? 그럼 양변 이로 나누면 어머나 삼십이 되겠지 우리 친구들? 연산이니까 a제곱 마이너스 음, 팔 에이, 육 에이니까 마이너스 이 에이, 이 에이 제곱 되겠다. a제곱 a제곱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팔 에이, 여기는 육 에이니까 더하면 마이너스 이 에이, 사, 사, 십육, 삼, 삼, 구, 이십오는 삼십. 그래서 이 에이 제곱 마이너스 이 에이 이항하면 마이너스 오는 영. 내 모든 실수 a 값의 곱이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 a가 이 차 방정식이니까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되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오. 답은 마이너스 이분의 오가 나오겠어. 됐나요? 우리 친구 연산이 맞나? <laughs> 답지를 안 봐가지고 선생님이. 음, 예, 맞네요. 어, 연산을 맞겠나봐. 다시 한번 정리할게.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있어. 원점이라는 직선, y는 이게 좋을까? y는 엠엑스 꼴이죠? 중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거. 정비례. 그때 교점의 x좌표라고 했잖아. 교점의 x좌표는 이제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는 영일 때의 실근이지. 그래 안 그래? 그때 절대값이 같았을 때의 방정식은 이 경우와 부호가 반대인 경우 이 두 가지로 case by case를 해주는 거야. 됐습니까? 예.